나중에 이제 프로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만 프놈펜에는 지금 두 번째 와보는 거고요. 그 전에 ISBP 학교를 방문한 적이 있고요. 이쪽 상황이 대충 어떤지는 조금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개인 상담할 때 제가 또 구체적인 말씀 좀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설명회가 끝나고 나면 예약하신 순서대로 10분에서 15분 정도, 오늘은 숫자가 좀 적으셔서 15분 정도 그냥 무료 상담하고요. 혹시 더 필요하시면 내일 학생하고 같이 저랑 유료 상담하셔도 됩니다. 궁금하신 사항, 특히 저학년들의 경우는 IB나 AP 또는 A레벨 이런 것들을 어떻게 선택할 건지, 대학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 또는 IB를 한다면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되는지, 그 다음 지금 학년이 9학년, 10학년 정도 된다면 앞으로 어떤 스케줄을 잡고 가야 되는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여기 이 그림은 제가 현재 근무하고 있는 학교 강당이고요. 우리 학부모님들 대상으로 해서 학교 입시 설명회 하는 사진입니다. 순서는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될 건데, 홍콩에 대해서는 좀 짧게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시간은 한 1시간 15분 정도 걸릴 겁니다. 홍콩은 좀 짧게 말씀드릴 거고, 말레이시아에 대한 부분도 좀 짧게 말씀드려서 사실 오늘 입시 설명회는 한국 대학 위주로 진행이 될 거고요. 나중에 홍콩이나 싱가포르나 다른 학교 쪽에 더 궁금하신 거는 나중에 개인 질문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죠. 아직 실감 잘 못하실 것 같은데 중국, 한국은 다 이 상황입니다. 다 이렇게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진이 되지 않도록 하다 보니 확진 사람이 돼버렸습니다. 네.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12년 전과정 같은 경우는 지금 서울대가 입시 원서 접수가 끝났고요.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성균관대학교 시작하고 수요일날 고려대학교가 12년 전과정 원서 접수를 시작합니다. 근데 그와 관련돼서 지금 중국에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학교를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학교를 다 막아놔서. 그래서 서류를 띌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 측에서 이 상황이 됐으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서류를 띌 수 없다. 그러면 그냥 자료를 제출하면 우리가 인정해주겠다. 그리고 나중에 합격하고 나면 다시 내라. 네, 그래서 아마 짜가가 돌아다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서울대는 이번에 제출한 서류를 이렇게 가짜를 제출했다가 들켜지면 합격을 취소하겠다까지 공지를 했습니다.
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연세대학교 나왔고요. 연세대학교 나왔다니까 혹시 뭐 원주 나온 거 아니냐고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그건 저희 북경 동문회 물어보시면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 네, 저희 이과대학 홈페이지에 가면 또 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학원 마쳤고요. 이 자카르타 한국학교가 해외에 있는 한국학교 중에서 가장 오래됐습니다. 지금 한 60년 정도 됐습니다. 생긴 지 한 60년 정도 됐고요. 거기서 제가 요 팀장 했었습니다. 팀장했고 이 학교에 있다가 이 학교에 고3 진학부장으로 옮겨서 4년간 근무했고 그때 제가 교육부 장관상 받았고, 그래서 지금은 덜리치 칼리지라고 하는 베이징에 있는 학교에 Korean counselor로 part-timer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교에는 3년 전에 풀타임 잡을 했었고요. 똑같이 덜리치라고 하는 학교 수저우에도 있는데 이 학교에도 근무를 했었고 작년까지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상해에 있는 SAS 또는 콩코디아 이런 학교에서 계속 프레젠테이션 하고 있고, 돌아오는 5월 달에도 지금 11학년 대상으로 자기소개서 작성하는 법 뭐 이런 거 강의를 하게끔 계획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제가 이 베트남 하노이에 자주 가는데요. 베트남 하노이에 유니스 제일 좋은 학교라고 하는 유니스, 그 다음에 비스, 히스, ISB는 이제 신생학교입니다. 이 학교들의 프레젠테이션, 한국 학생들 대상으로 프레젠테이션 하고 있고요. 북경에서는 이제 학교를 나와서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컨설팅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홍콩에 있는 이공대학, 홍콩에 있는 교육대학입니다. 홍콩에 있는 교육대학은 초등학교 교사가 되고 싶은 학생들 때문에 제가 권하는 학교인데, 이 학교에 심포지엄이 있어서 제가 초청받아서 가서 사진을 찍었고요. 요거는 비스, 지난번 9월 달에 비스에서 college fair가 있어서 그때 제가 가서 학생들하고 상담하는 장면이고요. 네, 그래서 대충 이 정도 하면 저에 대한 가짜는 아니구나 정도는 아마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상해에 계신 어머님들이 제가 AS에서 설명을 할 때 이런 거를 좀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이렇게 리스트를 뽑아왔는데, 이것뿐만이 아니고 오늘 전체적으로는 입시에 관련된 부분, 그 다음 맨 마지막엔 자기소개서 쓰는 것, 그 다음에 어떻게 준비할 건가 하는 것까지 다 말씀드릴 텐데, 제가 여기 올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아서 그냥 준비하다 보니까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들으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모아놓으셨다가 질문하셔도 됩니다. 제가 하나만 더 확인 좀 하겠습니다. 3년, 3년, 12년 중에서 3년, 12년 살짝.
네, 일단 보실 때 3년, 12년을 구분해서 보셔야 됩니다. 막 딱 듣고 난 다음에 간다. 아마 그게 아니래. 뭐 거기서 그렇게 얘기했잖아. 항상 보면 설명이 끝나고 난 다음에 어머니 두 분이 싸우세요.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 뭐 그랬잖아. 뭐 이렇게 하시는데 3특과 12특 구분해서 들으셔야 되고요. 제가 드리는 것 중에, 말씀드리는 것 중에 주로 3특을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12특은 3특 준비를 잘하면 12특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좀 3특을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거는 제가 좀 저학년들이 오게 되면 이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한국은 수시, 정시, 외국인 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나눠져 있는데 12년 전 과정은 외국인이에요. 카테고리가. 그래서 3특하고 12특을 같은 카테고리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3특은 그냥 완전히 3특이고요. 그다음 12특은 외국인 전형이에요. 그래서 12특이 쉽다 쉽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외국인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12특이 쉽지 않다고들 많이 말씀하시죠. 근데 3특에 비하면 뭐 그래서 네. 근데 예전에는, 예전이라 하면 한 6년 전, 7년 전에도 12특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외국인들을 뽑자고 시작하다 보니 외국인보다는 그래도 12년을 뽑는 게 낫지 않냐라는 정책 때문에 지금 뽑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대학이 등록금을 지금 못 올렸어요. 지금 5년 동안 등록금을 못 올렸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12년 외국인을 채워서 재정 상태를 건전하게 만들겠다는 욕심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뽑게 되고 변칙적으로 9월 전형 이런 게 또 나오게 된 거고요. 그런 상황인데 일단 입시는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한국대학 입시는 수시하고 정시 크게 두 개 나눠지는데 그 중에서 특례가 여기 수시에 들어가는 거죠. 여기에 12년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12년은 여기 들어가지 않고요. 여기는 3특만 해당되는데 지원 전형하는 방법은 특례랑 똑같은 형태로 지원되는 겁니다. 그래서 6번을 쓸 수 있죠. 근데 인터를 나온 친구들 같은 경우는 졸업하는 그 해 6번, 그다음 7월달 되면 한 번 더 6번. 그래서 12번을 쓸 수 있죠. 들으시다가 궁금하신 거는 나중에 메모하셨다가 저한테 물어보십시오. 형태를 보면 3특 기준입니다. 3특 기준으로 보면 재외국민은 서류 보는 학교, 지필 보는 학교, 면접 보는 학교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나눠드린 자료 맨 첫 페이지 넘기지 마시고 그냥 맨 첫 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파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 라인이 있죠. 파란색이 이쪽 왼쪽 편이고요. 빨간색이 저쪽 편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쪽에서 우리가 해당되는 건 파란색. 네, 파란색인데 그 파란색을 자세히 보시면 위쪽은 전부 서류 전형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필기시험 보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 있는 나머지 면접 보는 학교는 제가 쓰지 않았어요. 근데 이쪽의 형태나 9월 달에 시작하는 한국 국내 학생들하고 같이 하는 서류 전형이나 비슷해요. 방법이 비슷해서 3특 친구들 중에서 성적이 좋은 친구들은 이쪽과 이쪽을 같이 지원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어떤 어머님들은 연대, 고대, 성대 이렇게 세 개 쓰고, 이쪽에서 연대, 고대, 성대 세 개 쓰고, 결과 보고 이쪽에서 서울대, 연대, 고대 이렇게 쓰든지, 또 결과가 나쁘면 연대, 고대, 성대로 또 다시 쓰든지 이렇게 하는 방법들이 있죠. 지원 방법은 학생의 성적에 따라서 조금씩 방법을 바꿔갈 수 있습니다. 근데 특이한 거는 여기는 어려워요. 우리 특례 학생들의 기준에서는 일반 학생부 종합전형을 간 길이나 또는 수능, 이거는 말도 안 되고, 이건 말도 안 되고 여기 정도. 그래서 가끔 아버님들이 속 터지는 소리를 가끔 하시죠. 네. 야, 시험 봐서 가면 되잖아, 여기. 우리 학교 다닐 때는 수능 14과목 봤어? 그것도 못하냐? 속 터지는 소리를 가끔 하시죠. 그 다음에 더 심한 경우 수능 보면 되잖아. 네. 수능 보면 되지. 네, 우리 애들 수능 보면 어디쯤 갈 수 있냐면요, 대구대학교 모내기학과 이런 데 갈 수 있습니다. 제주대학교 감귤학과 이런 데 갈 수 있어요. 우리 애들은 수능 못 봅니다. 영어 잘하죠? 영어 잘하는데 가서 수능 영어 시험 보면 한 4등급 나와요. 3등급, 4등급. 왜? 너무 쉬워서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렇게 쉬워? 뭔가 함정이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쓰면 다 틀리죠. 그래서 한 문제 틀리면 등급이 팍팍팍팍 떨어집니다. 네. 한국의 시험은 안 틀리기 시험이기 때문에 우리 애들이 수능으로 지원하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갈 수 있는 길이 여기 아니면 여기. 물론 자유로운 영혼들도 있죠. 여기. 네, 아주 자유로운 영혼들. 나는 정말 자유롭게 살 거야. 네. 그래서 흔히 대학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두 가지로. 저희들끼리 M대학하고 D대학하고. M대학, D대학, 네, 모르시죠? 네, D대학 들어본 학교, M대학 못 들어본 학교. 그러니까 다들 어머님들은 아버님들은 다 들어본 학교만 알고 계시고 못 들어본 학교 모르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못 들어본 학교들이 다 여기 있어요. 여기. 네, 여기는 원서 내면 갑니다. 원서 내면 갑니다. 첫 페이지랑 같은 페이지라서 넘기겠습니다. 그래서 한국대학 전형 시기를 보면 주로 이렇게 12월 달에 카이스트를 시작하고요. 그 다음 12년 아이들만 2월 달에 서울대, 그 다음 4월, 5월에 연고, 서성, 한양대, 중앙대, 한동대, 항공대까지 4, 5월에 다 시작하고 6월 달 되면 결과가 나옵니다. 결과가 끝나고 나면 7월 달에 정식 재외국민 전형이 시작이 돼서 8월 말 9월 초가 되면 다 결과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끝에 가서 12월 달 되면 추가 합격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고3 어머님들은 이제 한국 가실 때, 시험 보러 한국 가실 때 이때 전화기 다 끄고 가시죠. 전화번호 다 바꾸고 나의 결과를 알려고 하지 말아라. 그래서 다 잠수 타시고 애가 어떻게 됐는지를 몰라. 붙었는지 떨어졌는지도 잘 모르고 뭐 전화해도 전화도 안 받으시고 그랬다가 12월 달에 추가 합격 나오면 부활의 영광을 누리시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언니들이라고 표현해요. 언니들 이렇게 보면 그러시잖아요. 네. 9월, 10월, 11월 아무 연락 없다가 12월 달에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나서 뭐 우리 애가 뭐 됐어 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이유가 이 추가 합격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연 특례는 특혜인가에 대한 부분을 좀 보시면 사실 3특이시던 12특이시던 별로 쉽지 않다고 생각하시지만 한국 사람들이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친구들이 바라봤을 때는 좀 다릅니다. 제가 하나 여쭤볼까요? 한국에서 서울대를 가려면 몇 학년 때 결정될까요? 몇 학년? 초등학교 4학년 때 결정됩니다. 초등학교 4학년 때 영재중학교나 국제중학교를 가야지 서울대를 갈 수 있는 코스가 결정이 돼요. 네. 연고대는 언제 결정되나요? 중2 때 결정됩니다. 중2 때 자사고, 외고, 특목고를 가야지 연고대를 갈 수 있어요. 우리는 연고대를 언제 결정되나요? 우리는 고2 때, 고2 1학기가 끝나면 대충 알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쳐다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지하철 2호선, 지하철 2호선에 있는 학교들, 건국대, 세종대부터 시작해서 홍대 쪽 이렇게 한국에 있는 아이들이 지하철 2호선을 타려면 강북 학교를 기준으로 반에서 몇 등 하면 갈 수 있을까요? 아니, 전교에서 몇 등 하면 갈 수 있을까요? 전교 1등 해야 갑니다. 네, 전교 1등을 해야지 지하철 2호선을 탈 수 있어요. 그런 아이들이 우리를 쳐다보면 사실 우리 홍대, 건국대, 세종대에 있는 필기시험만 보는 학교거든요. 고3 때 1년 공부하면 가요. 가요. 근데 못 가. 왜 못 가? 공부를 안 해봐서. <laughs> 자리에 앉아있질 못해. 네. 우리 애들이 제일 많이 여는 문이 뭔지 아세요? 네, 냉장고 문. 계속 열어. 아무것도 없는데 계속 열어. 야, 앉았다가 일어나고 또 열고. 엄마 뭐 없어. 없는지 알아, 지도.
계속 열어요. 계속. 그런 아이들이, 한국에 있는 아이들이 쳐다봤을 때 우리는 아주 굉장한 특혜죠. 굉장한 특혜. 그런데 여기는 제가 색깔 다르게 표현해놨는데 여기는 사실 한국에 있으나 여기 있으나 큰 차이 없어요. 3특 기준입니다. 3특. 3특 기준으로 연고대는 한국이나 여기나 느끼는 어려움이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쟁이 너무 치열합니다. 연대 68명 뽑아요. 경쟁률이 한 8대1, 9대1 정도 됩니다. 왜 여기가 치열하느냐? 모든 어머님들이 다 여기 보내고 싶잖아요. 모든 아버님들이 다 여기 보내고 싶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가끔 이렇게 아버님들 지나가시다가 우리 애는 연대 안 쓰냐? 그럼 당신이 뭘 알아? 우리 애 성적이 어떤지 뭐 알아? 저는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그러죠. 그냥 한 장 쓰세요. 떨어지면 되잖아. 그리고 아버님한테 기를 살려드리는 거죠. 회사에 가셔서 아, 우리 애 연대 썼잖아. 아, 떨어지면 아, 1점 차로 떨어졌대. 기분 좋게 해드리시고 집안에 싸우지 마시고. 그만큼 힘들다는 뜻이죠. 그만큼 힘듭니다. 그에 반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필기시험 보는 학교들이나 12년 전과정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보면 엄청난 특혜입니다. 굉장한 특혜입니다. 그걸 특혜라고 생각 안 하시면 좀 곤란하시고요. 학생들도 자기가 특혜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은 잘 모르죠. 항상 잘 몰라요. 맨날 그러죠. 왜 날 여기 데리고 와가지고. 이거는 올해부터 바뀌는 제도입니다. 올해부터 바뀌는 제도고요. 여기 굉장히 중요한, 네, 여기 4분의 3, 3분의 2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게 지금 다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바뀌고 있고요. 그래서 한국으로 나가는 거 굉장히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여름에 SAT나 IB나 공부하러 여름에 한국을 들어가잖아요. 한국을 들어가면 출입국 기록에 찍혀요. 근데 한국으로 안 들어가고 인접한 베트남을 간다든지 중국을 간다든지 이러면 한국의 출입국 기록에 안 찍혀요. 그것도 새로운 편법 중에 하나죠. 이런 거 가르쳐드리면 안 되는데. 그리고 더 바뀐 건 뭐냐면 여기인데 예전에는 연속, 비연속 이런 거 있었는데 지금은 그거 없습니다. 그냥 3년이면 됩니다. 연속이든 비연속이든 그냥 3년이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올해 처음 시작되는 거라서 아마 대교협에서 세부 수칙이 나오면 뭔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작년에 변경된 사항들이 이런 사항들이 많이 변경이 됐어요. 변경이 됐는데 그 중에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변화였습니다. 여기 연세대학교가 면접 40%를 뽑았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건국대학교 수의학과 12년이 예전에 시험 봤었는데 이게 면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의대를 선발하는 학교들이 조금씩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12년이든 3년이든 의대 선발 인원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건 굉장히 큰 변화고요. 그래서 이과 쪽으로 가려고 하는 친구들의 경우는 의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고요. 뒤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재수, 삼수 불사하고 나는 의대 가겠다 하는 친구도 많습니다. 제가 그 결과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올해 시험 보는데 부산대가 논술을 시험을 봤었는데 논술을 없애고 면접고사를 전향하겠다 이런 게 나왔고, 그 다음에 동국대도 면접 보는 거를 서류로 전환하겠다, 이렇게 두 가지 대학이 바뀌었습니다. 근데 여기 안 보내실 거잖아요. <laughs> 12년 먼저 말씀드릴게요. 12년. 숫자를 보시면 2018년도, 2019년도, 2020년도 되면 숫자가 이렇게 늘어나죠. 거의 여기서 여기까지는 100명 정도 늘었죠. 12년 인원은 계속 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상황 같은 경우도 너무너무 안 좋거든요. 경제활동하기 너무너무 안 좋은데 12년 어머님들은 한국을 돌아갈 수가 없어요. 애 12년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버티고 있는 거죠. 12년의 제일 좋은 점은 부모님 자격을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애만 있어도 돼요. 그러니까 홈스테이 시켜놓고 부모님 들어가시고 그래서 애는 12년을 마치고 그렇게 해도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이 인원은 계속 늘어납니다. 특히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벌써 800명 찍었잖아요. 800명을 넘었는데 아마 전체 인원은 성대 정도를 쓸 수 없는 12년까지 포함하면 한 1200명 정도가 12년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 학교는 줄었죠. 다른 학교들 다 늘어났는데 얘만 줄었어요. 왜 줄었냐? 12년이 다 여기는 가더라는 거죠. 여긴 가니까 굳이 내가 중앙대까지 써야 되겠어? 하는 거예요. 서강대나 성대 쪽에서 다 뽑아주고 한양대 쪽에서 뽑아주니까 중앙대 잘 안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12년 중에서도 건국대가 이렇게 늘었죠. 왜 늘었냐면 건국대가 재작년까지는 시험 봤었는데 올해는 시험 안 보고 면접으로 돌리니까 애들이 옳다구나 하고 그냥 원서 쓴 거예요. 그래서 이게 200명 됐는데 200명이 늘어났으면 한 사람당 15만 원 곱하기 200만 원 그 돈 번 거죠. 저희가 전형비가 15만 원 정도 됩니다. 한국에서 수능은 5만 원에서 7만 원이에요. 우리는 15만 원이거든요. 왜 이렇게 비싸냐? 서류 검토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래서 이 정도 되고 나머지 학교들은 별 큰 의미 없습니다. 특히 이대 같은 경우는 여학생들이 잘 안 가려고 그래요. 이대는 잘 안 가려고 그래서 여기는 아주 좋은 곳 중에 하나죠.
12년 제가 이제 다른 학교들에서 이렇게 학교들마다 이렇게 설명회를 하러 다니면 계속 결과물에 대한 의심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다 제가 티칭한 애들이고요. 얘는 네, 음통과 연대 음통 붙은 친구 12년입니다. 12년 음통 붙은 친구인데 얘예요. 얘인데 토플 99? 12년입니다. 얘 12년 AP 3과목 3과목 있었는데 졸업할 때는 6과목 됐죠. 네. 그래서 얘 붙었어요. 근데 이제 뭐 자기소개서 1년 동안 잘 준비했으니까 뭐 그런 게 있다고 해서 하는데, 아무튼 이 친구 같은 경우는 9월 전형에 떨어졌는데 12년 전형에 붙었어요. 그런 차이 중에 하나는 아마 얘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학교 내신 훨씬 굉장히 중요하고, 또 오히려 12년의 경우는 잘 들으면 좋은 과를 갈 수 있는 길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일단 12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학이 많이 필요로 해요. 돈 때문에 많이 필요로 하고 그래서 많이 뽑는데 9월하고 3월하고 조금 달라요. 성격이. 9월은 한국학교, 제외 한국학교가 들어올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인터끼리만 뽑는 상황이라 그런 부분 9월달 지금 지원하는 9월 전형에 지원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제가 학교별로 좀 말씀드릴게요. 학교별로. 서울대는 나중에 좀 더 말씀드리겠지만 결국 얘예요. 결국. 서울대는 이거 말고는 없어요. 다른 무엇도 없습니다. 그냥 이게 다예요. 그래서 서울대를 쓰는 3년 아이들, 3년인데 서울대도 씁니다. 수시에서 일반 학생들과 같이 전형 지원을 합니다. 그 친구들 같은 경우도 결국엔 얘예요. 학교 내신이 얼마나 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걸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연대 12년입니다. 12년에 해당되는 거고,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써놨잖아요. 이거는 저 혼자 제가 임의대로 하는 얘기가 아니고 담당자의 귀를 통해서, 입을 통해서 나온 얘기입니다. 올해입니다. 올해. 올해 기준으로 해서 학교 내신 4.0 기준으로 3.5 이상. 그 다음에 IB의 경우는 TOK하고 Extended Essay 빼고 42에서 36 이상. AP는 네 과목이 평균 4.5 정도 되면 그러면 연세대학교에서는 12년을 받아줄 수 있다. 근데 이게 조금 다른 게 어떤 거냐면 학과 볼륨 사이즈가 큰 사이즈의 학과하고 사이즈가 작은 학과하고 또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경영학과는 사이즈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이 정도 애들이 들어와도 괜찮아요. 근데 사이즈가 작은 학교들, 뭐 예를 들면 문화인류학과 같은 조그마한 그런 사이즈의 학교들은 애들이 많이 몰릴 경우에는 이 성적을 갖고 있더라도 자를 수밖에 없죠. 학교에서 수용 인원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고민하셔야 됩니다. 이건 제가 제 자랑하려고.
작년에 서울대 간 친구들 리스트입니다. 이건 제가 지도한 학생들이고요. 이 중에서 성적이 제일 높은 애가 누구냐면 얘예요. 얘는 IB predict, 제가 하시는 말씀 아시죠? IB, 네. IB predict 기준으로 쟤는 predict 기준입니다. Predict 기준이 45점에 45예요. 네. 얘네들 둘이 성적이 제일 높아요. 그 다음에 성적이 좀 낮은 애들이 이쪽 애들, 요렇게가 좀 성적이 조금 낮고요. 얘네는 성적이 좀 낮아도 42 기준으로 해서는 한 38 정도 됩니다. Predict 성적이기 때문에 final하고는 좀 다릅니다. 네, 그 정도 성적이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45 기준으로 봤을 때는 40 정도는 돼야 서울대에서 accept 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저의 얘기가 아니고 결과적으로 나왔을 때 적당하게 잘린 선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40 밑이면 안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더 밑인 친구들도 합격했었는데 결국 conditional offer에서 못 맞췄어요. Conditional offer를 못 맞췄기 때문에 의미가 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서울대 얘기 말씀드릴게요. 서울대가 이제 어떤 아이를 뽑느냐. 이 서울대가 뽑는 거는 이 사진 제가 흐릿하게 한 거는 글자를 더 넣으려고 한 거고, 서울대가 뽑는 기준은 서울대만 같은 게 아니고요. 다른 대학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은데 다른 대학들이 얘기하지 않고 서울대가 얘기하는 게 그냥 기본이라서 어떻게 뽑느냐. 첫 번째, 학업 능력. 이게 뭐죠? 뭘 보면 알 수 있죠? 학업 능력을? 네, 내신. 네. 두 번째, 학습 태도. 이거 어떻게 알아요? 학습 태도. 얘가 좋은지 안 좋은지. 네, 맞습니다. 추천서. 네. 추천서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많이 여쭤보세요. 추천서 누구한테 받아야 되냐고. 누구한테 받아야 될까요? 나를 가장 잘하는 선생님. 네, 나를 가장 잘하는 선생님이지, 뭐 예를 들면 내가 경제학과 가고 싶으니까 경제 선생님한테 써달라고 해야지. 아니, 그 선생님이 뭘 써줄 줄 알고. 추천서 생각보다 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머니들 잘 모르셔서 그렇죠. 선생님들이 거기에 무슨 말 쓸지 모르시잖아요. 더군다나 외국 선생님들, oh, yes, good, excellent, wonderful 다 거짓말이에요. 인터에서 생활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어 선생님들이 wonderful, perfect 이런 말 쓰면 너 영어 못하는데 영어 좀 하는구나 이 뜻이에요. 그런 뜻이지 너 정말 잘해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속아서 우리 애니까 좀 이렇게 해주시죠? 아, 아닙니다. 그거 아니고요. 진짜로 선생님들이 오셔서 내가 너 추천서 좀 써주면 안 되겠니? 난 너 추천서 꼭 써주고 싶어. 이런 분들이 최고예요. 과목하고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지적 호기심, 이건 어떻게 알죠? 이것도 역시 추천서 가능하고요. 또는 자기소개서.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나의 지적 호기심, 도전정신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죠. 그 다음 학업외 소양, 교과외 활동, 이거는 뭐냐, 학교에서 무슨 활동을 했느냐 이런 건데, IB를 하는 경우에는 학교에서 CAS를 하니까 그 CAS로 충분히 활용이 되고요. AP 하는 학교, 지금 AP 하는 학교 있는지 모르겠는데 AP 하는 학교들은 학교에서 좋은 프로그램들을 따라서 해주면 됩니다. 근데 AP는 IB의 CAS처럼 이렇게 딱 뭐 리스트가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잘 정리해 놔야 돼요. 정리 잘 해놓고 카운셀러한테 미리미리 사전에 얘기해서 list up을 좀 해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만약 졸업할 때쯤 돼갖고 갑자기 카운셀러한테 또는 코디네이터한테 가서 해주세요 그러면 너 뭘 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 좀 하셔야 되고요. 학교 소개 자료, 이거는 school profile 말하는 건데 school profile도 이미 프놈펜에 있는 학교들의 profile 정도는 한국 대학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특별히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교육 환경은 이제 이런 것들을 얼마나 자기가 잘 활용했는지 그런 거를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나타내면 되겠죠.